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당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최 란 말 쓰죠? 잘 안 쓰나요? 요새 사람들은 잘 안 쓰나요? 당최 뭔 소린지 모르겠어 이러면 안 쓰나요? 당최, 당최죠. 당최. 뭐 도무지, 어떤 부정어랑 같이 쓰여있죠. 영 이런 뜻입니다. 도무지 모르겠다, 영 모르겠다. 당최 도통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. 당최입니다. 최를 왜 쓸까요? 이거에 이제 어원을 보면 이제 당초라는 말에 애가 붙었다고 합니다. 당초는 처음이란 뜻이에요. 처음, 시작, 처음. 당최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당최 모르겠다, 도무지 모르겠다는 처음부터 나는 그걸 모르겠다, 뭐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. 당초에를 빨리 해보세요. 어떻게 되죠? 당최가 됩니다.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성 최씨 있죠. 최씨, 최희섭이나 이런 사람들 초이라고 불러요. 이거 아니죠. 원래는 이렇게 써 있는 게 맞는 거죠. 초에. 이렇게 써야 되죠. 초에, 초에를 빨리 해보십시오. 초에를 빨리 해야 최가 됩니다. 초이 빨리 해보세요. 초이 아무리 빨리 해도 초이예요. 사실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 당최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네요. 안녕!